가끔 그 후배들한테 전화 와서 핀잔 듣습니다. 어, 오늘은 어디서 뭐 뻗치게 하고 있어? 뭐 이렇게 묻는 후배들도 있고, 어, 오늘은 뭐, 어, 뭐 물 먹었는지 뭐 이렇게 묻는 후배들도 있고, 기자가 현장에 있어야지 뭔가 이렇게 좀 느낌이 남다르구나라는 거를, 어, 요즘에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어, 예전에 출입했던 뭐 법조나 뭐 국회나 이렇게 취재하러 가면서 후배들하고 같이 뭐 취재 경쟁도 하고요. 뭐 가끔 물, 물도 먹지만 가끔 물도 먹이고, 어, 여러 가지 느낀 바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예전에 한참 힘든 시절에 우리가 겨울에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겨울이 끝나고 봄이 되면은 왠지 이제 그 힘이 나고 또 해야 되는데, 이상하게 한참 힘든 시절에는 그 뭐랄까 좀 더 더 무기력해지고, 어, 힘이 빠지고 이게 언제쯤 끝날까 이런 생각이 초기에는 있었던 것 같은데, 이게 일 년이 지나고 벌써 이천 일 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감도 많이 무뎌진 것 같습니다. 어, 새 건물을, 상암동에 있는 새 건물에 대한 기사를 봤어요. 건물 아주 멋지더라고요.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뭐 일 층부터 오 층까지 있는 골뱅이 계단, 그게 있다 그래서 그 골뱅이 계단 예전에 수성동 있을 때 계단 뛰어오르고 내리면서 테이프도 가끔 떨어뜨려 먹고 뭐 부딪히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뭐 그런 기적, 기억이 이제 떠올랐었는데, 새 건물의 그 긴 골뱅이 계단을 뛰어내릴 동료들을 생각을 하고 올려보니까 아, 어, 가서 훌륭한 건물에서 더 훌륭한 방송을 만들도록 동료들이 더 노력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하지만 그 서울역에 있는 와이티엔 건물이 평생 이렇게 잊지 못할 그런 그 머리에 이미지로 남아있을 것 같아요. 이번에 이제 이사 가, 이번 주에 이사를 가면은, 어, 다음 주에 이제 노조도 이사고 하니까 다음 주에는 이제 새 건물로 가고 뭐 그렇다고 얘기를 들었는데, 어, 뭐 이제 군에 가 있는 동안에 뭔가 이렇게 집이 이사가는 듯한 그런 느낌, 그런 꿈을 꾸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고요. 뭐 남자는 나중에 치매가 걸리면은 자기가 가장 열심히 일했던 그런 장소를 자기도 모르게 찾아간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제가 나중에 혹시, 어, 나이를 먹고 그렇게 되면은 저 서울역 근처를 배회를 하지 않을까. 제 인생에서 가장, 어, 뭔가 치열하고 <laughs> 예, 그런 기억이 이 자리에 있어서 이 기억 계속 가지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